안녕하세요, 승짱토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초식 공룡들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공룡은 트리케라톱스고요. 별명은 세 개의 뿔이 있는 얼굴이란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구 미터, 몸무게는 육 톤에서 십이 톤이나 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카마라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빈 공간이 있는 도마뱀이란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이십삼 미터, 몸무게는 사십칠 톤이나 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매머드고요. 이름의 뜻은 큰 거대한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오 미터, 몸무게는 육 톤이나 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디플로도쿠스고요. 별명은 두 개의 기둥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삼십삼 미터, 몸무게는 십 톤에서 십육 톤이나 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켄트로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뾰족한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사에서 오 미터, 몸무게는 일 점 오 톤이나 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브라키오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팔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이십오 미터, 몸무게는 오십 톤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안킬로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연결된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팔에서 구 미터, 몸무게는 사 톤에서 육 톤이나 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스테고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지붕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크기는 구 미터, 체중은 오 톤이나 되는 중형 크기의 초식공룡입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알라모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알라모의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십오에서 이십일 미터, 몸무게는 십 톤에서 삼십 톤이나 되는 거대한 공룡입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아파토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속이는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이십이에서 이십삼 미터, 몸무게는 십팔에서 삼십오 톤까지 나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가장 무거운 공룡 아르젠티노사우루스입니다. 이름의 뜻은 아르헨티나의 도마뱀이라는 뜻이고 몸 길이는 삼십오 미터, 몸무게는 칠십 톤이나 됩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초식 공룡들을 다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